데도 있다더만.
내일 또 비 온, 비 온다지?
골고루 심으셔도 돼요. 여섯 개씩 드리니까.
고추 나왔어.
쳐다도 보지 마. 고추는 갖다 놔 씹으면 바로. 고추가 어딨어?
일등.
제가 꼭 갖다 놓을게요. 네? 그래, 이게 이거 오백 원씩.
야, 고추 봐. 사 살만한 거.
토마토는 밖에서 못 키운대.
왜?
아, 지금 이 안에서 키우는 거래. 추워서 안 된대. 오월달에 심으래.
그래, 토마토랑은 안 되지, 아직.
그러면 양배추랑은 진짜 저쪽에 콩 심으러 갈 때 양배추 몇 개 심어놔야 되는데. 양배추는. 아, 이거 민들레까지 있네.
이게 방풍이야? 방풍도 이게 쌈 먹나?
그냥 마무리야. 미나리도 있고. 아따. 부추인가 이게? 이게 저- 저도 부추인가 보다. 두꺼운 거.
어? 저게 부추야? 상추 그런 거 사. 적상추 맛있잖아.
너무 어리다.
많이 사, 이 사람아. 심어야 되니까.
아, 옥상에서 심을 건데 뭐. 뭐 한 가지만 심나 여러 가지 심을 건데.
어? 아이고, 저기가 많다니까.
아, 걱정하지 마라. 나 알아.
씨앗도 다 있네.
카드도 돼요? 네. 만 사천 원 안 돼.
당기 오백 원.
음.
하나. 물 많이 줘야 돼요? 몇 개 드려요? 언니 당기 물 많이 들여야 되나? 아니요.
아니.
그거는 삼채예요.
삼채요?
삼채, 삼채.
저게? 예, 예.
부추보다 열 배 더 영양분이 많다는 삼채.
벌써 다 샀어?
응.
만 이천 원이요?
당기가 이거러네.
뭐. 쌈당기. 이게 저거 쌈당기.
아니, 우- 우리가 옛날에 먹, 잘 먹던 게 그게 치클이었나 봐.
글쎄, 당기가 아니었나?
어, 당기가 아니었구만. 음, 당기인 줄 알았잖아.
쌈채 막.
이 당기, 당기 이거 오백 원이라던데. 당기 이거는 별로 맛이 없잖아. 이게 방풍 이것도 쌈일걸?
방풍이 쌈도 싸지만 뭐 나물이지. 일러가지고 다들 그냥.
일러지.